저 탑산의 외로운 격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성 서방찾기 찾기 한양성 서방찾기
찾기 찾기 한양성 서방찾기 한양성 서방찾기.
그게 바로 당신의 어 이젠. 감사합니다. 지금 커튼콜 시간이라서요. 사진 촬영을 혹시라도 원하시면요, 저 핸드폰 꺼내셔서 무대 위에 있는 저희를 마구 찍어주셔도 좋습니다. 예, 저희는 초상권이 없기 때문에요. 마음껏 찍어주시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를 좀 부탁드릴게요. 어, 예매처 사이트에 가시면 후기 남기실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뭐 칭찬 써주셔도 좋고요, 욕을 써주셔도 좋고요. 저희 배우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찍으신 사진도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뭐 각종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함께 후기 올려주시면은 배우들이랑 많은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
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어 이제 감사합니다.